최근 유엔 아동기금 총재 캐서린 러셀은 한국을 특별한 파트너로 꼽았다는데요. 11월 7일 서울 마포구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사무실에서 진행된 인터뷰에서 한국에 대한 특별함을 표현했다고 하죠. 한국에 대한 특별함을 갑자기 왜 나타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해도 좋은 일이 가득하실 거예요. 캐서린 러셀은 미국 대통령 보좌관 겸 백악관 인사실장을 지냈었는데 올해 2월 유니세프 신임 총재로 취임했는데요. 총재로 신임된 후 이번에 처음 한국을 방문했는데 이번 방한 동기가 굉장히 남달랐다고 합니다. 그는 유니세프와 한국이 특별한 관계라는 사실을 알리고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어 한국을 찾았다라고 했죠. 또한 한국위원회와 유니세프 본부가 한 개의 우산 아래서 함께 일한다고 강조하면서 한국위원회는 개인과 민간단체, 공공에서 후원금을 모금하는데 특별한 성공 사례로 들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은 한국전쟁이 발발한 1950년부터 1993년까지 유니세프의 도움을 받다가 이듬해 공여국으로 전환했는데요. 국제연합 아동기금인 유니세프는 1946년 12월 11일 설립되었는데 원래 이름은 국제연합 국제아동긴급기금이었으나 1953년 현재 이름으로 바뀌었죠. 유니세프는 156개 가난한 국가의 굶주리는 어린이를 위해 활동하며 긴급구호, 예방접종 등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유니세프는 전 세계적으로 33개국의 국가위원회가 있는데 각각의 독립적인 로컬 비정부단체 이름 아래 설립되었는데요. 국가위원회들은 사립기구로부터 후원금을 모으고 각 나라의 아동 권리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 옹호활동을 펼치고 있죠. 게다가 유니세프의 후원금은 전 세계 600만 명의 개개인 기부자들로 구성되어 있는 협력체들의 기부에서 나오는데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미디어, 국가나 지역정부 직원들 등 파트너와 함께 어린이 권리에 관련된 이슈를 해결합니다. 이러한 유니세프에게 한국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상징성을 보여주는 나라인데요. 한국은 각 국가 자립을 위한 유니세프 존재 이유를 가장 잘 보여주는 첫 번째 사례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한국위원회는 100원을 후원자에게서 받으면 85원을 본부로 송금해 어린이들을 보호하도록 하는데요. 이러한 한국의 구호 송금액은 전 세계 33개 유니세프 국가위원회 중 가장 높은 송금률이라고 합니다. 러셀 총재는 기부금에 대한 신뢰 덕분에 한국 후원자가 많이 모일 수 있게 된 것이라고 설명했죠. 또한 러셀 총재는 내 후원금이 가져오는 변화를 즉시 볼 수는 없을지라도 그 변화가 매우 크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다며 한국 덕분에 많은 어린이들이 백신 접종을 받고 학교에 다닐 수 있으며 사회폭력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이어 한국의 도움을 받아 어린이들에게 더 좋은 세상을 선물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고 하죠. 유니세프는 최근 심각한 홍수 피해가 발생한 파키스탄 등 세계 190개국에서 구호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파키스탄 어린이 100만 명은 학교가 파괴돼 제대로 교육받지 못하고 있으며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어린이 70%가량이 한 문장도 제대로 읽지 못할 정도로 교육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많은 국가들이 도움을 필요로 한 상황에서 한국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김진표 국회의장은 러셀 총재에게 한국의 국제적 위상을 감안해 유니세프에 대한 정규 재원 기여 확대에 공감한다며 기후위기와 전쟁, 신종 감염병은 세계 어린이 삶이 심각한 위협을 받는다면서 유니세프 노력을 지지했다고 합니다. 아울러 유니세프는 한국이 국제사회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시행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파트너라고 언급했다고 하죠. 이러한 한국 정부의 노력뿐만 아니라 최근 BGF 리테일의 사례를 보면 기업들도 도움을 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BGF 리테일은 대기 오염이 심각한 몽골 어린이들의 성장을 위해 친환경 게르 사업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BGF 리테일은 3년간 50만 달러를 기부해 일반 가정 500곳과 유치원 10개소의 친환경 게르 설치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죠. 이처럼 도움을 받았던 한국이 지금은 누구보다 앞장서서 전 세계를 돕는 모습을 보니 자랑스럽네요. 앞으로도 도움을 필요로 하는 국가들에게 희망을 선사하여 한국의 위상을 높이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